점점 더 저렴해지고 있잖아요. 크리에이티브도 중요해졌지만은 이제 중요해지는 거죠. 레퍼런스들을 좀 모으는 게 있으면 좋을 것 같다 만들어서 이제 냈더니 사람들이 막 생기고 들어오시고 막 그러더라고요. 유광기라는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 하이픈의 장세준 대표입니다.
유광기라는 서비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떤 서비스인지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유튜브 광고 검색기라는 말의 줄임말 유광기이고요.
네.
마케터 분들이나 크리에이터 분들이 이제 유튜브 광고 레퍼런스라든지 아니면 다른 레퍼런스 도구들을 찾으실 때 이제 사용을 하시는 그런 툴입니다.
하이픈 기업 회사를 차리게 된 계기 같은 어떻게 될까요?
아... 호주에서 하던 사업이 있었는데 그거를 접게 됐습니다. 한국에서 좀 어떤 사업을 할까 고민하다가 제가 예전에 그 인플루언서 마케팅 에이전시에서 일한 경력이 있었는데 거기서 했던 경험과 저희 고객사들의 문제점들을 기반으로 인플루언서 마케팅 플랫폼을 좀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해서 마케터 분들을 알게 됐는데 그분들이 좀 이야기하시던 것 중에 광고 레퍼런스들을 좀 모으는 게 있으면 좋을 것 같다 만들어서 이제 냈더니 갑자기 어떻게 좀 사람들이 막 생기고 들어오시고 막 그러더라고요.
음. 음.
그러다가 이제 서비스가 안정화가 된 약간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름도 유광기인 게 고민을 안 하고 그냥 내서 그렇습니다.
유튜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은데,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내가 어떤 주제를 하는 게 좋을까? 혹은 어떤 영상을 올리면 좋을까? 라는 거를 좀 고민을 많이 하세요. 어, 대표님이 생각하셨을 때 좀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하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아니면 좀 대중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주제를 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하시는지가 궁금합니다.
여러 케이스들을 봐온 결과 대부분의 경우는 내가 하고 싶어 하는 말이 청중이 듣고 싶어 하는 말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청중이 듣고 싶어 하는 말들은 얕은 레벨이라고 해야 될까요? 조금 더 가볍고 이제 우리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조금 더 딥해지고 계속 고민하면 고민할수록 이제 깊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컨텐츠를 만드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좀 진입장벽도 거기서 더 생기고 그리고 또 내용은 더 복잡해지니까 audience들은 더 떨어져 나가고 약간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공감도 안 되고. 어...
청중들이 생각하는 것과 내가 생각하는 그 깊이, 컨텐츠의 깊이는 항상 좀 잘 맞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런 부분을 좀 파악하는 과정에서 데이터를 활용을 해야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입니다.
음... 마케터 관점에서 데이터가 중요한 이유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
예전에는 광고 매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뭐 티비, 신문, 뭐 라디오 같은 것들이었는데 디지털 광고 체계로 넘어오면서 확인을 해야 하는 데이터들이 훨씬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네.
예전에는 뭐 티비 프로그램에다 광고를 넣는다라고 하면은 시청률이라든지 어느 위치에다 광고를 삽입해야 되는 건가 이런 고민들이 주였다면은 지금은 이제 매체의 효율성 같은 것들도 이제 생각을 해야 되죠. 구글에 올리면은 유튜브에 올리면 인스타그램에 올리면 어떻게 될까 이런 것들도 고민에 포함되기 시작했고 점점 더 저렴해지고 있잖아요. 크리에이티브도 중요해졌지만은 데이터가 굉장히 이제 중요해지는 거죠. 나의 크리에이티브가 있다라고 할 때 이거를 백업해주는 데이터가 이제 필수인 시대가 된 거죠.
크리에이터에게 중요한 데이터는 어떤 것이고 마케터에게 중요한 데이터는 어떤 게 혹시 있을까요?
크리에이터들이 봐야 하는 데이터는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들이 썸네일과 제목이 제일 중요하다. 미스터 비스트 같은 유명한 크리에이터들이 하는 이야기는 썸네일과 앞에 내용 오 초, 삼십 초가 맞아야 된다. 마케터들의 경우에는 사실 owned media를 만드시냐, 인플루언서와 협업하는 광고를 찾고 계시냐에 따라서 좀 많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음.
owned media를 만드시는 경우에는 썸네일이라든지 제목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설명이라든지 크리에이터들이 하는 고민과 좀 많이 매칭이 될 것 같고, 브랜드의 제품을 홍보를 하거나 아니면 브랜드를 홍보하는 목적에서 이제 인플루언서와 협업을 하는 경우에는 저는 요 관계를 브랜드가 이 크리에이터가 자기 audience들과 맺고 있는 관계를 잠깐 빌려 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어. 음.
그러면은 이 크리에이터가 audience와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거를 판단하는 중요 포인트가 조회수가 조금 꾸준하게 나오느냐, 평균 조회수 같은 것들이 중요한데 그 평균 조회수도 이제 구독자 대비해서 얼마나 높은가, 이런 것들을 이제 관계로 저는 표현을 하는 거죠.
네. 말씀이시죠. 음.
만약에 크리에이터와 audience의 관계가 끈끈하고 좀 오랫동안 쌓아졌던 관계다 라고 하면은 이 크리에이터가 사실 뭐를 하던 조회수가 어느 정도는 나옵니다. 근데 이 관계가 화제성 같은 것들을 좀 잘 캐치를 해서 벤치마킹을 해서 만든 콘텐츠들이 주다 라고 하면은 이 다음 콘텐츠가 만약에 그걸 캐치를 못하면은 조회수가 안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같은 돈을, 같은 퍼포먼스를 생각을 하고 나는 이 크리에이터의 관계를 잠깐 돈을 주고 빌려 쓴 건데 퍼포먼스는 안 나오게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나의 광고는 이제 대실패로 돌아가게 되는.
음. 그쵸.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보게 되는 거죠. 비정량적인 데이터, 정성적인 데이터들도 좀 많이 보시는데 핏 같은 거를 저는 제일 많이 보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요즘 같은 경우 이제 브랜딩이나 이미지가 중요해지는 상황에서 우리 제품이 좀 말하고자 하는 이미지와 안 맞는 크리에이터다라고 하면은 아무리 퍼포먼스가 좋을 것 같아도 브랜드에서는 이제 같이 하지 않는 경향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데이터를 분석을 하시죠.
어, 네.
시청 지속 시간들은 굉장히 디테일하게 보셔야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의 시청 지속 시간을 늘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 케이피아이 중에 하나거든요.
네네.
유튜브에게. 시청 지속 시간이 높아야 유저들에게 광고를 더 많이 띄울 수가 있게 되는 거거든요.
잘된 컨텐츠의 레퍼런스를 계속해서 참고해야 되는 이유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
잘된 콘텐츠를 봐야 하는 이유는 소비자들이 원하는 게 뭔지를 잘 나타내주는 지표이지 않을까.
음.
특정 키워드에서 내가 검색을 해봤을 때 상위 노출되는 영상들이 있을 텐데 그 상위 노출되는 영상들이 거기 있는 이유가 있을 거거든요.
네네네. 네.
검색 의도와 가장 잘 맞는 거기 때문에 상위 노출이 되는 것들인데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내가 좋아하는 것보다는 사람들이 주- 좋아하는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좀 이런 잘된 컨, 컨텐츠의 레퍼런스를 참고하는 것도 좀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쵸, 그쵸.
네.
예전에 제가 그 인플루언서 마케팅 플랫폼을 만들 때 저도 여러 가지 공부들을 했었는데 가장 인상 깊게 좀 봤었던 그 영역이 크리에이터로서 우리가 고객들과 좀 어떤 관계를 쌓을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네. 네.
이 고객들과 친구 같은 관계를 쌓을 것인가, 나는 선생, 너는 학생처럼 좀 뭔가 내가 정보를 최대한 주는 이런 관계를 쌓을 것인가, 이런 거에 따라서 우리가 컨텐츠가 완전히 다 차별화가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를 우리가 크리에이터가 된다라고 하실 때, 그리고 컨텐츠를 기획을 하신다라고 하실 때 같이 고려를 하면은 좀 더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음, 네네. 또 그럼 네, 좀 우리 경쟁사들은 또 어떤 크리에이터들이랑 협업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랬을 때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같은 거를 좀 참고를 한다면, 레퍼런스로 참고를 한다면 좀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마케터들이 될 수 있겠네요.
그쵸, 그쵸, 네. 그쵸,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서 유튜브 크리에이터 그리고 마케터에게 꼭 필요한 선물인 유광기 서비스 이용권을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크라우드 아카데미 구독을 하시고 댓글을 작성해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약 십일만 원 상당의 유광기 일 개월 이용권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